자, 오늘은 짠짠이를 한번 주스러 나와봤는데요. 자, 여기 짠짠이가 하나 있네. 하하, 석영 보세요. <laughs> 야, 계속 순창으로만 다니다가 또 잠깐 틈이 나서 한번 또 무주로 한번 와봤습니다. 무주에 이렇게 또 멋진 돌밭이 펼쳐져 있어서 또 우리가 그냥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한번 또 살짝 들어와서 호랑이 냄새는 또 맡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샅샅이 걸어다니면서 탐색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뭐 큰 돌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포인트는 아니고 짠짠이 위주로 한번 주워 보겠습니다. 짠짠이도 찾는 즐거움이 있거든요. 호피석은 짠짠이부터 차근차근 사이즈를 키워 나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어이구, 호피석처럼 생겼는데 호피석이 아니네. 이런 허리를 자꾸 숙이고 <laughs> 이런 수고스러움을 거쳐야 호피석이 보이는 것 같아요. 짠짠이를 지금 배낭에 몇 개 지금 넣어놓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뭐 재밌다 <laughs> 할 정도의 돌은 못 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돌씨님이 얼마나 짠짠이 중에서 괜찮은 짠짠이를 주느냐. 소품 중에서도 예쁜 소품이 있잖아요. 오늘은 그런 거 찾는 데도 한번 초점을 두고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호, 여기 호피석이 또 하나 있네요. 깨지진 않았죠? 깨지진 않았다. <laughs> 무주에서 전형적으로 볼 수 있는 호피석이죠. 이런 거 이제 겉돌, 요거 이렇게 이제 수마가 지금 돼 나가는 건데요. 특별한 향은 없습니다. 이런 것들 하나 찾는 재미. 자, 이제 뭔가 서광이 조금씩 보이는 것 같죠? 이것도 눈에 익숙해져야 돌도 보이거든요. 어, 이거 뭐야? 야, 이거 아니네. 아니야. 멀리서 봤을 때는 꼭 호피석처럼 보였는데. 너 호피석 맞니? 어디 보자. 짜잔 짠 짠 짠 짠 짠 짠. 호피석 맞네. <laughs> 이야, 단봉이다. <laughs> 이런 것들이 호피석 꼭 아닌 것처럼 생겼죠. 그래서 꼭 확인을 해봐야 되거든요.
이렇게 지금 강바닥을 살짝 긁어놔서 그냥 한번 다녀보고 있는 거예요. 그냥 산드락 산드락 한갓진 주말 오후를 운섭이는 이렇게 보내고 있답니다. 지금 사부님하고 둘이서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아이고, 물고기가 갇혔네. 너도 못 나갔냐? 일로와, 살려줄게. 살려줄게. 너 여기 갇혀서 못 나가. 여기서 도망가봤자야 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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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 야, 너 여기 물이 없어서 임마 도망가봤자야 여기서. 여기 있네요. 아이고, 나 진짜. 야, 어디 갔어 또? 아이고, 잘 도망가네. 원래? 너 여기서 도망가봤자야. <laughs> 안 잡혀. 야야, 옳지. 얘하고 얘도 있는데 너도 잡아야 되는데. 응. 좀 세게 잡아야 되겠구만. 옳지, 두 마리 다 잡았다. <laughs> 여기가 좀 이렇게 생겨가지고 나갈 곳이 없습니다. 아, 옛날 같으면 니네들 다 내 입속으로 들어갔는데 이제 살려준다. 옛날에 먹었던 거 <laughs> 미안하게 생각하면서 잘 가고. 호피석 어디 있는지는 알려줘. 호피석 어디 있는지 알려줘. 가. 가. 저쪽으로 밖으로 나가. 자식들아, 안으로 들어오지 말고. 호피석 어디 있는지 알려줄까? <laughs> 아, 요즘 겨울이라 그런지 의외로 물고기들이 많이 보입니다. 근데 이런데 작업장들은 얘네들이 도망갈 시간 없이 그냥 갑자기 물이 없어져 버리니까 갇히게 되더라고. 그래서 이제 뭐 폐사되는데 오늘 두 마리의 생명을 제가 살렸습니다. 아, 이렇게 좋은 일을 하는데 <laughs> 호피석 하나 주겠지. 그죠, 돌씨님? 짠짠이가 있구나. 짠짠이가, 오, 제법 크네. 오유, 제법 크네. 에? 제법 크죠? 아따, 이쁘네. 이쁘죠? 소품으로서 색감도 예쁘고 포인트도 좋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다. 여기, 이거. 이게 호피석이에요. 짠. 아, 맞죠? 오, 여기도 있네. <laughs> 오, 호피석 밭이네. 호피석 밭. 야, 근데 진짜 너무 짠짠이만 나온다. 아니, 그래도 한 주먹만 한 사이즈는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이게 너무하는 거 아니야? 오, 이것도 호피석이네? 호피석이죠? 호피석입니다. 호피석이죠? 아니고 호피석 맞습니다. 야, 정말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진짜 짠짠이만 나오면 unseobi 많이 속상한데. 포인트를 작업장으로 옮겼는데요. 야, 여기 하나 보이네. 아, 장갑을 끼고 왔어야 되는데. 오, 움직인다, 움직여. 아, 어디 보자. 좋지는 않아도, 오, 장갑을 안 가지고 왔더니 불편하네요. 지문 달아지는데? <laughs> 아이고, 날것에 호피석이구나. 그래도 작업장이 좋긴 하다. 어이구, 사이즈가 25cm는 나가겠네. 여기는 변화가 살짝 있죠. 공사장에 와서 첫 번째 마수거리 호피석입니다. 감흥이 없네. <laughs> 야, 얼마 만에 보는 호피석이냐? 크진 않아. 에이, 뭐야, 작다. 그래도 어딥니까? <laughs> 아따, 진짜 돌 없네요. 근데 여기는 물때가 아주 뭐 좋습니다. 이 정도면 올해 뭐 유난히 날씨가 더워가지고 물때가 지금 뭐 잘 안 벗겨졌죠. 날씨가 추워야 물때가 벗겨지는데 완전히 뭐 그대로입니다. 근데 여기는 그래도 공사장이라고 볼만은 하네요. 맑은 눈으로 눈 정화시킨다는 생각으로 <laughs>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오, 왕건이다, 왕건이. 청호피인데 왕건이가 하나 있네. 이거 한번 꺼내볼까요? <laughs> 오늘 본 것 중에서는 최고 큰 것 같은데. 오, 어우, 크다. 어이, 뭐야 이거. 아니, 이렇게 큰 게 아직도 남아있어? 손실해.
어우, 나오긴 나왔는데, 와, 이거 한 손으로 들 사이즈가 아닌데요? 야, 일로 와봐, 따봉이. 오, 변화도 있네. <laughs> 자, 이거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도저히 한 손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사이즈가 제법 나갑니다. 무게도 나가고. 자, 변화가 살짝 보이죠? 자, 꺼내보겠습니다. 오, 여기도 뭐가 하나 있네. 이거부터 먼저 캐야 되겠다. 돌이 어디 있는지 까먹어버리니까. 에이, 뭐야, 바로 나와버리네. 어우, 손 시려. 아, 차갑다. <laughs> 이런 것도 하나 보이네요. 자, 일단 꺼내놓은 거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사이즈는 좀 있는데 색감이 뭐 역시나네요. 자, 넌 여기 있어라. 자, 이겁니다. 오, 등치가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무령으로도 살짝 보이는데, 아우, 햇빛을 가리는구나. 변화가 뭐 나름 있습니다. 뭐 좋은 건 아닌데 그래도 사이즈가 좀 있기 때문에 <laughs> 기분은 좋네요. 기대도 전혀 할 수 없는 그런, 다 예전에 다 탐석했던 그런 곳이다 보니까 사실 기대감이 전혀 없습니다. 어디 보자. 일단은 뭐 연출을 이렇게밖에 안 되겠네. 자, 이런 이제 뭐 이렇게 근육들이 보이죠? 살짝 살짝 들어가고 이런데도 이제 이렇게 변화들이 살짝 있는데, 글쎄요, 뭐 <laughs> 그냥 그렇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가 생각보다 큽니다. 오, 무조건 30cm는 넘겠네. 등발이 엄청 좋아요. 전체적으로 밥이 좋아서 사이즈는 좀 나갈 것 같아요. 아싸. 야, 이게 무슨 문양일까요? 문양이 되게 재밌게 들어가 있네. 이거 한번 캐볼까요? 좋은 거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디 보자. 한번 캐서 확인을 해보자. 오, 이게 뭘까? 뭔지는 몰라도 뭐가 있네요. <laughs> 아, 진짜 뭐가 뭔지를 모르겠어. 그런데 포인트가 괜찮은 것 같아서 요거 기념석으로 하나 챙기겠습니다. 어휴, 특이하네 이거. 무주에서 많이 보는 석실이긴 한데 문양이 동그랗게 해가지고 뭔가를 나타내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자주, 자주 들여다보면 뭔가 생각날 수도 있어. 일단 합격. <laughs> 이게 호피석일까요? 호피석 아닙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 자, 여기 지금 돌이 두 개가 있는데 어떤 게 호피석일까요? 하얀색일까요? 검은색일까요? <laughs> 아, 이게 두 개 다 호피석입니다. 이게 지금 보기에는 차돌같이 보여도 요거는 호피석이 확실하고, 어디 보자. 요거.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오, 사이즈 좀 있다. 오, 좋아. 응? 아, 이 호피석입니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 이렇게. <laughs> 오, 좋다. <laughs> 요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 하얀 거 있죠? 요것도 가지고 나가봐야 되겠다. 아우, 여기 조금 물살이 있어서. 아이고, 안 보인다, 안 보인다 해도 이렇게 보이긴 하네요. 뭐 정밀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뭐 나름 뭐 샅샅이 뒤진다고 뒤졌는데 나와보니까 있네. 얘는 아니에요. 아휴, 돌 나온 김에 여기 앉아서 잠시 쉬다 가야 되겠다. 앉아서 얘기할까요? 이게 지금 이 석영 보이시죠? 이게 석영이 지금 박혀 있는 거예요. 하얀 호피석에. 아, 이쁘다 이거. 야, 이거 때 벗기면 이쁘겠다. 하얗게 나와가지고. 이런데 이제 때 싹 벗게 되면 순백색으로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아무것도 끼지 않은 하얀 설산에 얼음이 박혀있네. 그렇게 봐야죠. <laughs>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어쨌든 색감이 너무 좋죠. 여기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사이즈가 좀 있었던 호피석 요거, 이런 것도 있네요. 오늘 본 것 중에 사실 이게 제일 낫다. <laughs> 이게 제일 나아. 사실 그래요. 그만큼 좋은 걸 못 봐가지고 이게 좋다는 건 아니고. <laughs> 자, 잠깐 쉬다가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좀만 더 내려가면 되거든요. 저기까지 왔으니까 한번 끝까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벌써 여기까지 내려와 버렸네. 끝까지 다 왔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한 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좋든 나쁘든 오늘 엔딩석입니다. 왜냐? 이제 더 이상 볼 데가 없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 보이시죠? 자, 이게 사이즈가 있을지 좋을지 안 좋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자, 일단 한번 캐보고. 오, 야, 와, 주변에 돌이 너무 커서 이거, 어우, 끔찍을 않네. 큰일 났네. 이거 보이시죠? 일단은 요거 지금 상태로는 캘 수가 없네. 자, 두 손을 활용해서 한번 캐보도록 할게요. 호미를 가져왔습니다. 도저히 맨손으로는 안 돼서 호미를 한번 캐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좀 나왔죠? 이게 큰 돌과 큰 돌 사이에 박혀가지고 쉽게 하는데 안 나오네요. 흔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야, 아유, 안 나와. 일단은 그래도 생각했던 것만큼 작지는 않네. 자, 요거 일단은 <laughs> 일단 스릴 완전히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스릴. 아, 드디어 나오네요. 에따, 얼마나 좋길래 이렇게 안 나오냐. <laughs> 별거는 없네. 아이고 참, 니가 하나 캘라고 생쇼를 다 했네. 어쨌든 니가 오늘 엔딩석이다. <laughs> 오늘은 정말로 어느 때보다도 날씨가 따뜻했고 마음이 편안했던 것이 정말 소풍 온 느낌이었어요. 역시 이 무주의 맑은 물이 저한테는 맞는 것 같습니다. 순창은 뭐 다 아시다시피 <laughs> 수질이 그닥 좋지가 않죠. 아, 너무 좋습니다. 오늘 소풍 같은 하루, 비록 좋은 작품은 못 봤지만 그래도 아주 정말 힐링이 많이 되는 그런 탐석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운섭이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에 멋진 호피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조씨님 감사합니다. 충성!